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제가 그 만든 난황유 살충 살균제를 지금 걸이대에다서 살포를 하고 있어요. 베란다 안쪽에도 살포를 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 주의하실 점이 이게 계란 노른자가 들어있어서 약간의 비린내가 나요. 그러니까는 그 베란다 안쪽에서 나는 그 비린내를 못 참으시는 분은 살포를 안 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러니까는 만드실 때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참고하셔야 돼요. 여기 지금 커버를 열었어요. 열고 어, 분갈이를 할 거 하고 지금 하엽 정리를 다 해주려고 제가 지금 이렇게 열었는데 어, 정말 실뿌리가 엄청 많이 나게 지금 나왔어요. 지금 보니까 분갈이를 지금 해줘야 되는 상황이 지금 다 이렇게 있습니다. 하엽도 여기는 진짜로 손 닿으려면 여기 다육이들을 막 다 치워갖고 올 수밖에 없는 자리여서 제가 많이 못 봐주는 곳이어서 대체적으로 손길이 좀 많이 안 가는 다육이들을 이 걸이대에다가 놔두고 제가 여름을 보냈거든요. 근데 보면은 꽃대가, 꽃대가 막 말도 못하게 이렇게 지금 났고 하엽도 엄청나게 많습니다. 지금 하엽도 많고 이렇게 지금 제가 대충 치워주고 있습니다. 요 큐빅은 예전에 적심을 했는데 왜 했냐면은 결각충에 <laughs> 감염이 돼서 정말 흉측스러운 그 얘한테는 그 떡 찍어 먹는 떡 찍어 <laughs> 먹는 그 조청, 그 조청 색깔의 감노가 떨어져, 떨어져 있었어요. 그래갖고 제가 진짜 깜짝 놀래가서, 깜짝 놀래서 이거를 적심을 했는데, 아, 목대가 멀쩡하더라고요. 근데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렸었는데 환경이 그렇게 안 좋으니까 그냥 자구 여기 겨우 몇 개 이렇게 딱 나고 말았습니다. 어머, 제가 건드려갖고 이파리가 또 떨어졌네요. 이거는 호빗땅인입니다. 블루엘프가 여기에서 블루엘프 여름에 잘 못 자라는데 지금 <laughs> 완전 여기서 딸딸 묵어갖고 요렇게 지금 이러고 있고요. 살구민 금도 여기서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고, 이게 미니 고사홍입니다. 근데 그 뒤에 해가 약간 부족한 거는 나나오꾸 미니가 저렇게 못 자랐고요. 우주목 엄청 말랐었는데 비 맞고 지금 탱탱하게 펴졌어요. 요거 라울은 그래도 좀 우리 집에서는 약간 묵은 라울이어서 색감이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, 이 라울 여기 목대가, 어, 우리 여기 전지하시는 분들이 <laughs> 건드려갖고 이게 떨어져 나가서 바보가 됐어요. 진짜 예쁘, 정말 우리 집에 제일 예쁜 라울로 물이, 물이 드는 라울이었는데, 그래서 라울, 라울도 올 가을 되면 다 합식을 해주려고요. 여기저기 조그마한 화분에 라울이 꽤 또 있더라고요. 그리고 어, 요거는 이름표가 나나켄. 아이고, 나나켄. 나나켄도 이름 있는 창다육이죠. 나나켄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얘 이름이 아이씨 뭐였는데, <laughs> 어머, 죄송해요. 그, 이게 험한 발음이 아닌데, 자, 한번 볼까요?
음, 아이씨 핑거. 어우, 기억력이 너무 좀 그렇네. 아이씨 핑거. 요거는 이름표가 또 없어서 못 알려드리겠고, 요거는 레몬베리 철화예요. 레몬베리 철화. 요거는 티피입니다. 티피. 얘 이름은, 어머, 얘가 누브라예요. 누브라. 누브라고. 어, 야는 또 모르겠습니다. 이름표가, 아, 이름표가 뒤집어져 있네요. 저쪽에. 아유, 하엽을 좀 떼줘야 되는데, 아유, 어쩌까나. 자, 그리고 요거는 아까 보여드렸는데 레몬베리. 얘는 얘 이름이, 얘가 억울하게 적심을 당했던 애인데 얘 이름이 패러독스예요. 패러독스. 그 다음에 요거가 릴리시나인데, 릴리시나가 어, 햇볕에 막 딸딸 구워지니까, 딸딸 구워지고 적당량의 물이 들어가니까 얘가 잎장이 엄청 통통해지더라고요. 그리고 요거 살구민금, 살구민금 오래된 건데 여기 지금 요렇게 있는데, 요 화분이 뭐냐면 코코넛 화분인데 이게 안 좋아요. 이게 물마름은 엄청 좋은데 시간이 지나면은 얘가 형태가 흐트러지기 때문에 분갈이를 해줘야 되고요. 물마름이 너무 좋아갖고 여기에서는 엔간한 식물이 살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심지어 다육이도 마찬가지예요. 아, 오늘은 제가, 어, 다 대대적으로 하엽을 좀 정리를 해줄 계획입니다. 그리고 분갈이에 어떤 거 해야 될까 제가 지금 이렇게 좀, 어, 고민을 좀 해보고요. 아, 잠시만요. 얘를, 얘를 좀 옮기고, 어, 아이고, 베라하긴즈 얘가 끊겼네. 자, 베라하긴즈 여기다 좀 묻어놓을게요. 이 베라하긴즈 제가 여기 걸이대에서 직광에 키운다고 했을 때 깜놀 하셨을 텐데, 얘도 그냥 이렇게 그냥 키울 수 있어요. 이렇게. 얘도 지금 그거 맞아가지고 그 난황유 그거 살균제 맞아갖고 지금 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. 얘도 이렇게 키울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그리고 어, 지금 저 아래에 있는 페트병에 있는 애들은 제가, 어, 진짜로 더 많은 철수를 해야지만 보여드릴 수가 이, 있는, 어, 다육이들이어서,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지금 벌써 그 살포를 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 보여드리고, 그 다음에 저쪽에 또 살포하러 갈 거예요. 저쪽 살포하러 갈 겁니다. 어, 우선은 하엽 정리를 좀 하고 순차적으로 살포를 해주겠습니다. 오늘 제 걸이대 난황유 살포한 소식 여기서 전해드리고요. 어, 뚱뚱한 몸으로 좁디 좁은 베란다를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그만 제가 또 사고를 쳤어요. 선생님, 얼마 전에 분갈이한 프리티 브론즈 금을 홀랑 엎어갖고 자빠지면서 그냥 잎이 그냥 몇 개나 떨어졌답니다. 아유, 아까워. 얼른 다시 분갈이 해야 합니다. 저는 이만 오늘까지, 오늘 소식은 여기서 전하고요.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제가 왜 이렇게 서둘러서 인사를 하냐고요? 저 앞에 어떤 어르신이 <laughs> 지금, 어, 산책, 어, 등산을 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얼른 들어가야 됩니다.